스타크래프트 프로리그 이공일오 일 라운드 삼 주차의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주성욱 대 박령우 선수의 에이스 결정전 준비되고 있습니다.
야, 드디어 또 월요일은 열 번째 경기를 갑니다. 네, 제일 마지막 오늘의 최후의 승부 주성욱 대 박령우 선수네요. 와, 오늘 진짜 기가 막힌 경기를 두 선수가 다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네, 컨디션에서만큼은 정말 누가 더 낫다라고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중계진의 승자 예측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접전이에요. 저와 고인규 해설은 주성욱 선수의 승리를 예측했고 해외 중계진 그리고 유대현 해설위원은 박령우 선수의 승리를 예측, 예측했습니다.
아, 예.
네, 에결까지 와서 박령우가 주성욱을 상대로 삼 대 이 리드를 보여준다는 건 최근 기세가 진짜 주성욱 그 이상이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 박령우 선수가 기세를 끌어올려서 유지를 시킨다면 말 그대로 그 원탑 저그의 느낌 충분히 풍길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미 나오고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동안 진짜 박령우 선수가 이번에 처음으로 에이스 결정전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나와서 승리도 또 거두고 어 진짜 그 기라성 같은 선배들 사이에서 에스케이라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에서 박령우가 계속 나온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고, 네, 가야 되겠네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laughs>
에이스 결정전 폭스로 랩에서 주성욱 대 박령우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곱 시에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 시에 저그 박령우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기세가 막 미친 듯이 오르고 있을 때 한번 주성욱 선수가 딱 꺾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차피 또 만날 상대이기 때문에.
아, 일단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
네.
네.
자기야 미안해.
아, 자기가 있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네.
마지막 경기 보고 바, 보고 갈 수밖에 없. 어떻게 이거를 안 보고 갑니까?
그렇죠.
그렇죠. 집에 가다가 놓칠 수도 있고요.
이거는 네, 이건 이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 자기한테 보내 메시지 보내세요. 이것만 좀 이해해달라고.
그렇죠.
네.
자,
주성욱과 박령우가 붙었는데 어떻게 집에 갑니까?
그러니까요.
주성욱 선수의 출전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됐거든요.
네.
네, 박령우 선수가 뭐 팀의 어윤수, 이신형 이런 선수들을 제치고 와, 에결의 이 연속 진에어와 KT 강팀 대결에서 이 연속 에결입니다.
음. 그렇죠. 에결 전담 마크가 돼버렸어요, 이제는.
그리고 네.
당연한 팀이 돼버렸습니다.
이 박령우 선수도 올 시즌 벌써 두 번째 에이스 결정전인데 어, 주성욱 선수 역시 두 번째 에이스 결정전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 어떻게 보면 명실상부한 좀 진정한 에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러니까 기세가 좋으니까 모든 선수가 에이스가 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당장 기세가 양 팀에서 제일 좋은 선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일단 에이스 결정전은 자신감이 좀 확실히 있어야 되고 이긴다는 생각을 백 퍼센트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 두 기가 나와서
자, 이거 계산했죠, 박령우.
네.
네. 자, 광물 사백이 됐지만 아직 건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에너지가 많이 있어서 일벌레가.
네.
어 그리고 또 하나 청소기가 하나 도와주고 있고요.
네.
네, 근데 청소기도 저게 청소기가 연결체 주위에 있잖아요.
네.
네.
연결체를 지으라고 명령을 지으면 청소기가 자동으로 밀려날 때까지 잘 안 짓습니다.
네.
잠깐이나마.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청소기가 도움을 좀 줬죠.
네.
어, 네. 예전에 스타크래프트 원 때는 그 박정석 선수가 때려잡았었죠.
있었죠. 네.
화, 어, 화가 뻗쳐서. 네.
그리고 이제 barracks을 들었는데 그 들었을 때 코뿔소가 딱 와서 막는 바람에 barracks을 못 내리고 zealot이 들어와서 경기를 패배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어, 진짜 실화요, 실화.
그 경험담은 아니죠?
제가 저는 아니고요.
아, 그렇죠. 그래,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건 정말 제 경기를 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불가항력적인 상황이니까.
네. 어, 사실 저, 저 어, 얼마 전에 김민철 선수와 정윤종 선수가 해외 대회에서 이 경기를 펼쳤었잖아요.
음,
폭스로 랩에서.
그렇죠.
프로토스가 앞마당 수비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심시티에 대한 연구가 백 퍼센트 완, 어, 좀 안 됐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나가서 좀 입구를 막으려고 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 지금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나가서 막다 보면 너무나 <laughs> 출혈이 크거든요. <laughs> 옆구리도 뚫릴 수도 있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선수들이 이렇게 좀 연구를 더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열한 시나 뭐 다섯 시면은 거의 필수적으로 본진 앞마당 연결체 주위에 심시티를 해야 되는 거고,
네.
그렇죠.
이때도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데 심시티를 괜히 전진해서 했다가 광자가 좀 범위에도 이제 안 들어오고 해서 허무하게 패배를 할 수가 있는 터라 주성욱 선수 최대한 좀 심혈을 기울인 심시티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죠. 네. 음.
자, 저글링 두 기가 일단 출발, 출발하고 있는 박령우 선수.
네, 양 선수 모두가 서로의 대, 종족전에 대한 분위기가 썩 좋지만은 않아요. 어제 박령우 선수도 토스에게 두 번 지면서 탈락을 했고, 주성욱 선수는 뭐 예선에서도 현성민에게 패배하고 뭐 이동녕 이런 선수에게도 패배를 하면서 어 최근 분위기는 양 선수 모두 썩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오늘 한 경기의 집중력을 아,
음.
아, 저글링 두 기.
들어갔죠.
뭐 저글링 두 기 난입하는 것은 네.
네. 뭐 지금 당장에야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파수기 한 기가 나와서 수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프로토스가 빠른 앞마당 연결체를 가져가게 되면 박령우 선수도 노모 트리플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봤음에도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하지 않았어요. 요건 자신감이죠.
어, 네.
네.
맞춰가도 된다.
네.
그리고 계속 살고 있고 뭐 물론 모선핵이 나오면서 죽겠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가 신경 쓰이게 만드는 것이고요.
이제는 쫓아가기가 더 어렵습니다. 발업이 되어 있는 상황.
네. 로봇공학 시설이면 충분히 폭스트롯 랩에 옆쪽 잔해를 깨고 불멸자 올인까지도 해볼 수는 있는데,
네.
좀 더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군주가 계속 정찰을 또 이후에 또 들어가면서 파악을 또 할 것이고요. 워낙 또 맞춰가는데 기가 막힌 또 플레이를 오늘 보여줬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가 좀 따라가는 속도 역시나 대단하죠.
네. 추가 부화장까지.
눈치가 빨라요, 눈치가.
<laughs> 네.
네. 아닌가요?
눈치 빠르죠. 근데 저그는 눈치가 필수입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눈치 없으면 못 이겨요.
네. 그리고 좀 확인이 좀 쉽게 가능한 그런 위치에 좀 한번 내려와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타이밍이.
음. 분광기. 그리고 대군주는 아직 어, 들어가질 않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두기 전진하고 있는 박령우.
앞마당 쪽 가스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대군주.
아, 분광기 이후에 이제 추가 유닛, 분광기를 찍고 나서 트리플을 가져가는 경우도 간혹가다 이제 보이기는 하는데 어, 그래도 트리플 지형이 좀 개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한번 흔들어주고 이제 불멸자 올인 같은 걸 하는 게 낫죠.
음. 네.
불멸자 한 기 찍어주고 있습니다.
너무 부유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슬슬 유닛 조금씩 찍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파수기 두 기가 탄 분광기는 지금 두 시 방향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대군주를 안 찔러봤는데 어느 정도 이제 우주관문이 아니라는 것은 박령우가 알 수 있죠.
네.
지레짐작할 수가 있는데 그럼 두 가지죠.
네.
트리플을 빨리 하는 빌드 아니면 로봇공학 시설.
예전에 김명 선수가 한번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거 파수기 잃고 그 다음 공격도 되게 허무하게 막혔는데,
네.
와, 일벌레 한 타이밍 더 찍었죠.
일벌레 일곱 기 찍어줬습니다.
네.
네, 분명히 이 이후에, 이후에는 공격이 충분히 들어올 수도 있을 만한 상황이거든요.
선 분광기는 엄청 빨리 오는 빌드가 아니에요.
어, 열두 개 더 찍었어요.
불멸자를 일찌감치 두 기를 찍고 진출하면서 차원 분광기를 찍으면 그게 제일 빠른 불멸자 올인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주성욱 선수는 분광기를 먼저 찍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와도 약간 늦게 오겠구나 싶어서 추가적인 부화장, 뭐 추출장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시간을 주면 안 돼요, 주성욱.
불멸자 두 기 타이밍에 전진을 하고 있는 주성욱.
이제부터 병력 찍기 시작합니다.
바퀴 다섯 기.
네, 대군주 뻥 뚫어놓고 있고요, 지금.
저글링으로 계속 주위를 배회하면서 신경 쓰이게 만들어주고 있는데 촉수 두 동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의도는 확실히 알았어요.
네, 근데 병력을 찍는 타이밍이 약간 좀 한 박자 늦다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주성욱이 바퀴가 갖춰지기 전에 한번 잘만 싸우면은 노려볼 수 있죠.
에. 네.
분광기가 전진해 있습니다. 소방패.
어!
어!
자, 바퀴 바퀴
어, 이거 끌어먹혔는데요,
아우!
바퀴 언덕으로 세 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네.
네, 근데 병력 타이밍이 약간 좀 늦어서 자, 쉽사리 자, 저글링!
자, 그러면서 아, 뒤쪽에 추가 소환 시간 왜곡까지. 자, 역장 들어갔는데요.
아, 근데 이거를, 아, 불멸자가, 예, 병력을 좀
역장 들어갔죠? 불멸자 두 기.
아,
갈무리해서 싸워야 되는데요, 박령우 선수가.
자, 불멸자 두 기가 아직 건강합니다.
이거 나, 아, 이게 나오는 걸 봤는데 약간 바퀴의 위치가 애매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퀴라도 살아 있었으면 일벌레 동원해서 막을 수, 아, 일벌레!
아, 일벌레 못 도망가요.
어.
일벌레 못 도망가, 못 도망가고 있고 불멸자 두 기 아직 여전히 살아남아 있습니다.
자, 추가 파수기!
자, 이제는 유닛을 줄여야 됩니다.
바퀴가 안 가요!
자, 파수기 자, 바퀴 잘리고 있죠.
자, 지금 줄이지 못하면 뚫려요.
야, 박령, 네, 박령우가 힘을 발휘하기 전에 이거 주성욱이 응징을 하는데요.
지금 줄이지 못하면 뚫립니다.
지금 벤치에서 김대엽 선수가 벌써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아, 일꾼도 많이 잡혔고요.
네.
불멸자 현재 아직까지 두 기 여왕, 삼여왕이 나와서 수비를 하고 있는데 병력이 많아요.
아, 아하,
아,
자, 불멸자 두 기 아직 살아남아 있고 일벌레가 스무 기가 손실됐습니다.
아, 예, 타이밍도 기가 막히게 잡았고 득달 같은 역장도 아주 큰 도움이 됐습니다.
자, 파수기 여전히 살아남아 있습니다.
네, 김대엽의 박수의 의도는 뭐겠습니까? 나는 보면 안다 이거예요.
승리잖아요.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아, <laughs>
주성욱의 춤입니다.
네, 기세가 한껏 오른 진해로
취재!
체제.
주성욱.
주성욱이 승리하면서 케이티 롤스터가 삼 주차 만에 첫 번째 승리를 신고합니다.
너무나 아주 많은 걸 얻어가는 그런 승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주성욱 선수가 오늘 하루에 이 승했고 본인의 기세도 올렸고 어딜 지금 감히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대 에스케이였던 상대도 잡아냈고 또 한층 기세가 오를 수 있었던 상대 신예 박령우 선수까지 기를 꺾어놨거든요. 이런 모든 것들을 지금 주성욱 선수의 이 한 번의 에이스 결정 승리로 다 가져갔습니다.
자, 박령우 선수의 패인은 역시 그 공격 병력들을 뽑는 타이밍이었겠네요.
네, 근데 타이밍이 뭐 결과적인 거예요. 주성욱 선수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냥 미친 듯이 달려왔기 때문에 주성욱, 어, 박령우 선수는 바퀴가 처음에 나왔던 제일 중요한 유닛인 바퀴가 좀 갉아 먹히면서 막기 힘든 상황이 연출이 되는데, 이건 주성욱 선수가 굉장히 역장을 잘 쳐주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잘 잡아줬습니다.
자, 주성욱 선수가 하루 이 승, 더군다나 케이티 롤스터가 삼 주차 만에 첫 번째 승리를 기록하게 됐는데 강도경 감독이 이제는 한시름 좀 놓을 수 있겠습니다.
네, 본인이 원했던 삼 대 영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상대가 일 위 팀이었거든요. 그런 일 위 팀 상대로 지금 어, 경기가 되게 안 풀렸었던 케이티가 아, 딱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한층 더 기세가 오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상대 에스케이, 정말 뭐 KT 입장에서는 에스케이를 최근에 만나면 좀 승승장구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더욱더 두 배, 세 배로 기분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KT.
자, 주성욱 선수 뭐 표정이 밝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봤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진짜 와, 박령우 선수가 약간 정신을 차리기 직전에, 그러니까 박령우 선수가 뭔가 갈무리 유닛을 하기 전 타이밍을 딱 마치 홍해를 가르듯 <laughs> 역장으로 예, 상대방의 마치 진짜 생각을 갈라버리는 그런 아주 득달 같은 역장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렇죠. 김대엽 선수와 주성욱 선수가 먼저 승리를 하면서 케이티 롤스터 오늘 승리, 강도경 감독의 바람대로 삼 대 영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네, 어, 에스케이의 항전이 정말 너무나 거셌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땐 주성욱 선수의 한 번 더 이 큰 승리가 어, 제가 봤을 때 뭐 삼 대 영의 승리보다도 삼 대 이의 승리가 더 가져가는 것이 더 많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아주 멋진 경기를 잘 케이티가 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성욱 선수가 하루 이 승을 거뒀고요. 자, 그리고 김대엽 선수 역시 어윤수를 잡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오늘 또 뭐 굉장히 큰 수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CJ 엔투스가 현재까지 삼 승 무패, 득실차 플러스 오로 단독 선두에 올라섰습니다.
네.
어, 에스케이가 오늘 패배하는 바람에 승리했다면 같이 공동으로 일 위로 갈 수 있었던 그런 입장이었지만 일단 씨제이가 단독 일 등이 됐고요. 뭐 케이티는 부지런히 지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상, 어, 상황이 됐습니다. 일단 강팀인 에스케이를 잡았기 때문에 남은 경기에서 케이티가 어, 승률을 좋게 유지를 한다면 예, 충분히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기반을 오늘 잘 마련을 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내일 경기 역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저 사 위권 안에 팀들이 어, 충분히 또 순위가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여하에 따라서 득실 여하에 따라서 뭐 케이티도 예, 조금씩 가깝게 상대편에 다가갈 수가 있겠죠.